안녕하십니까. 곤충을 읽어주는 남자 허벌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곤충은 산림 주변의 연못에 서식하는 잠자리목 왕잠자리과의 먹줄 왕잠자리는 4월 중순부터 9월 초순까지 관찰이 됩니다. 짝짓기를 끝낸 성충은 6월부터 수생식물의 줄기에 단독으로 산란을 하며 알은 2주가 지나 부화를 하여 성장을 하며 겨울이 되면 종령유충으로 월동을 합니다. 먹줄 왕잠자리는 한 곳에 내려앉아 약 3분에서 4분 정도 긴 시간을 산란을 하는 모습을 관찰을 할 수 있습니다. 영상 속 먹줄 왕잠자리의 산란 모습은 20여 년 전 골재를 채취하던 시기 만들어져 현재는 방치되어 있는 차량의 세륜 시설에 고여있는 물속에 넣어놓은 노란 꽃창포의 줄기와 뿌리에 산란하는 모습입니다. 먹줄 왕잠자리의 우화 모습은 2007년 5월 10일 춘천 근교의 산속 연못에서 촬영한 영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